힘겨울 거예요. 늘 위로할 수 있겠어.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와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자리 잡고 있는 도시 속의 또 다른 작은 도시.
잖아요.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선택된 삶이 아니라 삶의 운명으로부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현실에 놓여진 것이다.
그댈 믿고 있어요. 누가 주신 소중한 생명인가요? 사랑하는 부모님, 하늘이 그댈 보고 있어요.
젊은 사람조차 걸어가기 힘든 언덕과 겨우 한 사람만이 지나갈 정도인 좁은 골목길에서 볼 수 있듯이 삶 또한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또 하나의 미로가 아닌가 생각해본다.
세상이지만 다시 생각해봐요. 제발 자신을 잃지 말아요. 희망을 버리지 말아요.
차가운 바람에 마음을 한 번 더 여미어야 하는 계절이 최정분 할머니에겐 더욱더 큰일이 아닐 수 없다. 최정분 할머니는 손자와 단둘이 이 초라한 단칸방에 살고 있다.
포기하지 말아요. 제발 누구나 외로운 세상이지만
닦아라.
생각해봐요 제발
다리가 불편하여 거동하기 힘든 몸을 이끌고 노년의 생계 유지를 위해 일터로 나가는 뒷모습에서 애처로움과 서글픔이 배어나오는 듯하다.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할머니가 일터로 나가고 없는 텅 빈 방에서 여느 때와 같이 아침을 챙겨줄 사람이 없는 성욱이는 아침을 거르고 학교로 준비한다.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조그만 어깨에 가방을 메고 학교로 향하는 발걸음이 마음만큼 무겁고 이 겨울이 추운 만큼 마음도 더 추운 듯하다. 해맑은 웃음소리, 장난치는 아이들. 묵묵했던 성욱이도 학교에선 다른 아이들과 다를 바가 없는 개구쟁이였다. 쏟아지는 겨울비. 새벽부터 일하기 위해 일터로 나온 할머니는 상추를 담기 위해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힘겹게 일하는 모습이 안타깝기만 하다.
손주가 지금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할머니 생활은 어떻게 유지하세요?
생활은요, 도인사무소에서 이십만 원 주는 거가 방세 십만 원 주고 그거 가지고 뭐 세금 물고 아 밑에 들어가면 생활이 잘 안 돼가지고 내가 상처받아 댕기면 일을 하는 게.
어느덧 퇴근 시간이 되어 집으로 돌아오신 할머니. 여느 때와 같이 밥이 아닌 라면으로 저녁을 먹는 성옥이의 손길이 지겨운 듯 머뭇거리고 있다.
나 지금 흘리는 이 눈물은 애타는 목마름이 아니요, 가눌 수 없는 슬픔에 돌아섰을 뿐이요. 나무엔 열매가
성옥이는 제일 슬플 때가 언제야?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누워 계실
키울만 하네.
없지 않아도 하늘을 우러러
조그만 단칸방, 촘촘히 놓여진 물건들.
난 부럽지 않소. 천년을 살아
힘든 하루 일과를 끝내고 낡은 티비를 보는 할머니의 모습은 더욱 안쓰럽기만 하다.
비바람 눈보라 이겨낸 뿌리 깊은 나무여.
할머니 이루고 싶은 소원 있으세요?
이루고 싶은 소원은 손지 잘 크고 집안 팽고 기 들어가나 기 나가나 내, 내 방이라고 하는 시면 좋겠어요. 그.
난 푸른 겨울나무요.
아침을 여는 또 다른 힘겨운 삶. 인천 송림동에 팔십 세의 연세로 홀로 살아가시는 박창열 할머니의 생활은 건강이 좋지 않아 거동하기 힘든 몸이지만 식사를 하기 위해 일찍 서둘러 어디론가 발걸음을 재촉한다.
끝없는 고통의 사망이여, 나눌 수가 없는 아픔이여, 캄캄한
어떤 계기로 이런 봉사활동을 하시게 됐습니까?
저희 교회가 위치한 지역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소외된 사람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이제 소외되고 어려운 노인들을 돕기 위해서 사랑의 집을 개원해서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이분들에게 따뜻한 점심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상처받은 자존심, 가족의 신뢰와 사랑, 모든 걸 잃은 사람들. 이들의 삶엔 따뜻한 국 한 그릇과 밥 한 공기의 열기로는 위로될 수 없을 것이다.
먹을 수가 없을 때가 많고요. 내가 이 세상을 살만 놀아왔냐는 생각이 들어가고요. 하나의 희망이 없어요. 길.
할머니 많이 힘들고 지치신 것 같은데 현재 생활에서 그래도 즐거운 거, 사는 낙 같은 거 없으세요?
예? 사는 낙이 뭐 있어요? 낙이 있을 거예요. 뭐가 있어요? 살 거예요. 몸이 나가서 죽는 날까지 건강하다고 해서 죽는 거 하나 그거, 그거한테는 하나님한테 비는 거예요. 그죠? 똥오줌 싸지 않고 이제 잠들 자다가 그냥 죽게끔 해달라고 비는 것이 하나님한테 비는 건 그것뿐입니다.
성옥이는 소원이 있다면 뭐야?
엄마 아빠가 빨리 돌아오는 거하고 할머니 안 편찮으시.
겨울을 맞으며 우리가 잊고 사는 것은 없는지. 그들도 한 인간으로서, 한 국가의 국민으로서 남들과 평등하게 살아가야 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바라보는 우리의 노년의 삶 또한 그들의 위치에 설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이다.